일로 와봐. 일로 와, 짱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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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임마. 짱가, 앉아. 앉아봐. 물 마셔, 그럼. 오이, 꼬리가 잘 말렸다. 짱가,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 앉아. 짱가, 어디 갔마? 그래, 아. 대장한테 항복한 거야? 항복! 항복! 응, 항복했어? 알았어. 앉아. 짱가, 앉아봐. 말도 안 듣지? 간식 안 주면. 간식 줘? 눈이 이 자식이 갑자기 빛나네. 고라니 잡으러 갈까, 짱가야? 응? 고라니. 고양이 말고 고라니. 산으로 고라니 잡으러 갈까? 멧돼지도 잡으러 갈까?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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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오이, 짱가, 짱가. 어저저저. 짱가, 짱가, 뭐 하는 거야, 인마? 에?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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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냐, 짱가야. 짱가! 짱가, 고라니 잡으러 갈까? 멧돼지 잡으러 갈까? 응? 고라니, 멧돼지, 간식 하면 귀가 쫑긋하지. 간식 줄까? 고라니 잡으러 갈까? 응? 멧돼지 잡으러 갈까? 멧돼지, 고라니, 고라니 잡으러 갈까, 짱가야? 고라니를 잡으러 가자. 멧돼지. 아, 고라니 잡으러 가자. 짱가, 고라니 잡으러 갈려?
고라니 잡으러 가자. 고라니 잡으러 가자. 멧돼지 잡으러 가자. 짱가야, 앉아봐라. 짱가 앉아. 앉아. 앉아 임마. 안 앉아? 앉아. 심심해? 짱가 심심하냐? 고라니 잡으러 갈까? 응? 간식 줄까? 밥 먹었어? 산책 갈까? 응? 산책 갈래? 가자. 앉아, 앉아. 산책 가려면 조용해. 또 흥분하지 말고. 앉아있어, 앉아. 그럼 데리고 갈게. 알았어. 착하다. 앉아있어. 응, 가자. 천천히, 천천히. 가자. 가자. 쉬하고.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응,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가, 짱가. 하루에 3번씩 나오는데 막 이렇게 매일. 응? 천천히, 천천히. 짠, 짠, 짱가, 짱가. 짱가, 짱가, 짱가. 천천히 가. 뭐 있어? 자식 두더지도 매일 못 잡고 코만 갖다 대고. 자, 똥 넣어. 응. 짱가, 뭐해? 뭐 두더지 있어? 아, 자전거 라이딩 하고 있구나. 여러 명이 지금 자전거를 타고서 오봉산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뭐야, 짱가는? 응?
냄새를 맡고 킁킁거리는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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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뭐 있냐? 어디 갔어? 야, 논까지 내려가? 일로 올라와. 빨리 똥 싸. 자, 그만 가자. 또 오줌 넣어. 마킹하는 거야? 짱가의 영역이야? 영역 표시. 짱가. 응. 즐거운 짱가와 산책 중입니다. 어디가? 끝까지 가? 짱가가 드디어 화장실을 찾은 것 같습니다. 충분히 넣어. 시원하겠다, 짱가. 다 넣었어? 응. 가자. 그만 가. 뭐 있어 또? 응? 뭐 있어? 밖에만 나오면 이렇게 킁킁거려. 짱가야, 뭐 있냐? 뭐 있어? 여기 냄새를 맡아. 두더지 냄새 나나? 어? 짱가, 두더지 잡으려고? 두더지 냄새가 나냐? 응? 봐봐. 야.
가시 뽑아줄게. 도둑놈 가시가 얼굴에 붙었어. 얼굴, 다리. 아이고. 짱가, 일로 와봐. 뽑아줄게. 이거 봐, 이거. 짱가가 장갑을 갖고 놀고 있습니다. 점심 먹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지 장갑을 물고서 놓아주지 않고 지금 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짱가 재밌냐? <laughs> 이제 안 할래? 밥 더 줘? 밥 더 줄까? 응? 또 밥 먹어 빨리. 밥도 안 먹고. 응? 또 사리 준다고 지금 화난 거야? 간식 안 주고? 응? 매일 간식만 먹으면 되겠어? 사리도 먹고 해야지. 빨리 밥 먹어. 응? 빨리. 다시 장갑을 물고 있는 짱가. 밥 먹으랬더니 장갑을 물고 씩씩거리고 있습니다. 짱가. 응? 배불러? 아까 먹어서 안 먹어 이제? <laughs> 일로 와봐 그럼. 일로 와봐. 짱가야 짱가야 뭐하냐?